버섯 그리고 다율이가 좋아하는
햄, 달걀.
어, 맞아. 여기다가 넣고.
내려오는 빙글빙글 돌려서 무슨 눈이야? 여우는 버섯, 소세지, 달걀.
이거 뭐야? 응, 얘는? 얘는? 맞아. 다율이가 어떤
먼저 썰어볼까요?
좋아요. 소세지를.
네, 엄마.
그렇지. 엄마도 같이 썰어볼까? 어때?
엄마, 나 이거 하나 먹고 튼튼해질 거예요.
응? 정말?
엄마 쉬워. 나 이거 먹고 튼튼해질 거야.
<laughs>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게장, 소장, 뭔가 먹자.
응, 얼른 해먹자.
얼른 먹자.
그래.
여기다가
얼른 먹을 거야.
아, 뭐 어디로 들어가죠?
위, 소장, 응가.
네, 그 다음, 그 다음. 그래, 맞아.
우와, 버섯이 정말 많다, 다율아, 그치? 이야, 뭐.
타일!
맞아. 자. 우와. 거품기로 섞어주세요.
아주 그냥 아바비.
그렇지. 응, 그래, 너. 돼? 맞아.
엄마 저쪽으로 가서.
왜?
엄마 저쪽으로 가요.
엄마 가볼게.
좋아요.
저 엄마 저쪽으로 가.
잘 퍼봐. 옳지.
엄마 도와줄게. 이렇게 퐁당. 번째로.
내가 다 했어.
됐다. 이제 기다리는 거야. 여기다. 우와, 마지막. 누가 했어, 다율아, 요리? 다율이가 했어.
많이 고파요.
다율이 물 한 번 먹고.
아주 뜨거워요?
아니, 물 안 뜨거워.
얘들만 뜨거워요?
먹기 좋게. 그렇지. 한 번 더. 우와, 잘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이거.
이것들이 재밌었어?